암투병 중 가장 괴로운 증상 중 하나가 복수입니다. 배가 갑자기 불러오고 소화도 안 되고 숨쉬기가 답답해지죠. 이런 증상들이 생기니까 이제 끝이구나 하고 좌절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. 하지만 복수는 끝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복수에 대한 오해를 풀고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종양내과 전문의 오지용 원장입니다.
암 환자분들이 배에 물이 찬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 복수는 왜 생기는 거예요?
복수는 우리 모두가 일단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생성되는 만큼 배출이 되기 때문에 젖어 있는 상태로만 남아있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, 질환이 있을 때는 복수의 생성량이 많아지거나 배출량이 적어지거나 해서 이제 쌓이게 됐을 때 그거를 이제 복수라고 부르게 됩니다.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, 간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악성 질환이 생겨서 이 차적으로 생기는 복수도 있습니다. 이제 간경화가 있을 때는 저알부민 혈증이 동반이 되는데, 혈관에 이제 삼투압이 떨어지면서 물이 스물스물 이제 복수로 새나가게 돼요. 그러니까 복수의 생성량이 많아지는 케이스인 거죠. 특히 간 경화가 있을 때는 간이 딱딱해지니까 피가 잘 안 흘러가니까 주변으로 흘러나오는 거죠. 이제 암 질환에 의한 이제 복수인 경우는 배 안에 있는 종양세포의 혈관 투과성이 증가돼서 암세포 자체에서 복수가 생성이 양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, 복막 질환인 그런 것들이 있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배출돼야 될 복수가 잘 배출이 안 돼서 쌓여서 복수가 이제 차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
그러면 배에 복수가 찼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환자분들이 복수가 찬 것 같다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은데, 보통 이제 병원에서 의사들이 배를 대고 똥똥똥똥 이렇게 두들기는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배를 대고 똥똥똥똥 두드리면 가스가 차 있으면은 공명음이 들리게 되죠. 근데 복수가 차게 되면 이렇게 맑은 소리가 아니고 둔탁한 소리라고 하죠. 이게 물풍선과 공기풍선으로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그래서 소리로 이제 비교를 해보기도 하고 영상 검사를 활용해서 진단하기도 하죠. 의사들은 뭐 엑스레이라든가 초음파. 이제 집에서 보실 때는 두들겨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경험을 통해서 알아야 구분하실 수 있을 테니까, 그거 말고 이제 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거는 최근에 몸무게 증가량이 어떤지 그거를 좀 보시면은 알 수 있어요. 가스가 차는 경우는 몸무게가 그렇게 크게 변화가 아무래도 없겠죠. 근데 이제 최근 한 이, 삼 일, 삼, 사 일 사이에 삼, 사 킬로그램, 사, 오 킬로그램가 늘었다. 식사는 잘 못하는데 몸무게는 계속 는다. 그런 경우는 이제 복수를 의심을 하게 돼요. 그래서 몸무게 변화를 집에서 보시면 어느 정도 추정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배에 차 있는 복수를 자주 뽑게 되면 더 자주 차게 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?
음.
어, 복수를 자주 뽑는다고 그것 때문에 복수가 더 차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복수를 빼니까 공간이 생기니까 더 차게 되는 거지, 복수를 더 자주 뽑았기 때문에 복수가 더 찬다고 보기는 어려워요. 복수가 찼는데도 이거 빼면 더 찰까봐 이거 빼기 싫다고 버티는 환자분도 계시긴 하는데, 의사한테 진료까지 오실 정도가 되시면은 증상들이 있고 힘들어서 오신 경우가 많아요. 복수가 차면은 이 한정된 공간에 물이 차 있으니까 음식이 들어가서 있을 공간이 없으니까 조금만 드, 드셔도 배부르고, 복부 팽만감 자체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경우도 있고, 임산부들 허리 힘들어 아파하시듯이 복수 찬 분들도 허리 많이 아파하시고, 그런 부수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는 다시 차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뽑아서 증상 해결을 해야 합니다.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는 게 복수가 덜 차게 위한 방법인 거고, 빼는 거 자체가 자극이 돼서 더 차고 그런 거는 아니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복수 양이 적은 경우에는 굳이 뽑지 않고 경과를 보기도 합니다. 물이 많이 차 있으면 바늘이 들어가도 공간이 확보되니까 장을 찌를 일이 없는데, 복수가 얼마 없으면 장이 바늘로 찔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복수를 뽑지 않고 경과를 보기도 해요. 복수 생겼다고 무조건 죄다 없애야 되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.
복수를 줄이기 위한 치료는 어떤 방법이 있어요?
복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원인을 제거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악성 질환에 의한 복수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본적으로는 내가 치료하고 있는 암이 좋아져야지 복수가 줄어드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. 이제 복막전이 같은 기수가 높은 환자분들이 복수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항암화학요법을 주로 하고 계신 경우가 많죠. 이 항암 치료가 잘 들어야지 복수가 줄어들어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악성 질환 자체를 잘 다스려야 된다. 그러니까 항암 치료가 잘 들어야 된다. 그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뇨제를 써서 내 몸의 소변량을 늘려서 이제 수분을 조절을 하기도 해요. 근데 이뇨제는 콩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시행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고, 이 약물적인 치료로도 복수가 조절이 잘 안 되고 하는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복수천자를 하기도 하고, 복수천자가 계속해도 계속 차는 경우에는 복수 배액관을 거치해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근데 혹시 복수천자가 뭐예요?
복수천자는 긴 바늘을 배 안에 찔러가지고 물 쭉 뽑고 바늘은 그냥 그대로 빼고, 그게 복수천자라고 해요. 근데 긴 관을 아예 달아놓고 그냥 그대로 사는 경우, 그거는 이제 복수 배액관이라고 그냥 아예 관을 넣어버리는 경우도 있죠.
근데 뭔가 구멍을 뚫어 놓는 거잖아요. 좀 세균이라던가 그런 게 걱정이 좀 많이 돼요.
맞아요. 맞아요. 복수천자도 그렇고 복수 배액관도 그렇고 내 몸에 뭔가 들어가는 거라서 그런 게 우려가 되는 경우도 있고 한데, 경험상 그것 때문에 감염이 생기고 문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교수님이 뭐 관을 넣자, 복수천자 하자 했을 때 감염 생길까 봐 걱정된다 해서 머뭇거리실 필요는 없고, 관리를 잘 해주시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환자분들께서 복수가 차면은 마지막이다, 끝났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. 복수 이제 관리하고 하면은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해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왜 생기는지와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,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복수 관리를 잘 하시면 컨디션 좋아지실 수도 있고 앞으로 치료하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지실 수도 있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암선생 오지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